다음은 시민이야기꾼 중에서 가장 적은 출연료를 받고 출연하시는 분입니다. 바로 저희 문화도시 센터의 김병희 팀장님인데요. 출연료가 혹시 얼마일 것 같으세요? 맞습니다. 네, 빵원입니다.
저의 주제는 시민이야기꾼 나만의 노하우가 이번 달 주제였잖아요. 그래서 문화예술로 먹고 살기에 대해서 제가 가감없이 모든 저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기획자 양성 과정처럼 이렇게 학술적인 이야기를 하는 시간은 아니고요. 간단하게 제가 어떤 식으로 문화예술로 먹고 살 수 있게 됐는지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앞에 말한 친구 이야기를 잠깐 이어서 제가 포문을 좀 열자면, 시간은 돈으로 살 수 없다, 젊음은 돈으로 살 수 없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좀 모순이 있는 게 젊은이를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을 이렇게 고용을 해서 일을 이렇게 시키는 것들에 대해서는 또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는 좀 이런 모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친구가 좀 행복을 찾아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거를 조금 앞에 계신 그래도 저의 인생 선배님들이시니까 좀 인식 개선을 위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고요. 문화예술로 먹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어렵죠. 예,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하실 것 같긴 한데 사실 굉장히 간단합니다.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일을 하면 돼요. 문화예술을 관련해서. 굉장히 쉬운 명제지만 또 그러면 문화예술로 어떻게 먹고 살지? 라는 이런 의문점이 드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첫 번째 챕터는 생각 열기라고 잡았는데요. 먹고 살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한 가지 일을 먹고 살 수 있을 만큼의 시간을 투자해서 일을 하는 방법과 한정된 시간 안에서 여러 가지 일을 조금씩 시간을 투자를 해서 여러 가지를 해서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일을 하는 방법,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사실 문화예술이라는 게 방금 앞에서 이야기한 친구도 그렇지만 공연을 한다? 한 달 내내 있지 않아요. 그러면 첫 번째 말씀을 드렸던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시간을 투자해서 공연만으로는 먹고 살 수 없겠죠. 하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여러 분야에 적용을 시켜서 일을 하게 되면 먹고 살 수 있을 만큼 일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핵심은 일단 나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내가 어떤 분야에서 어떤 식으로 나의 장점을 살려서 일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고민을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문화예술 쪽에 일을 하게 된 게 원래 저는 이제 수험생활도 좀 했었고 공부도 굉장히 오랫동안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20대 후반이 된 거예요. 20대 후반이 됐는데, 내가 지금까지 공부만 했는데 이제는 공부를 그만하고 먹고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지? 갑자기 그런 의문이 든 거예요. 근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중학교 때부터 음악 생활을 했었고, 대학교 때는 동아리 축제라든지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기획해본 경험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잘할 수 있는 거는 문화예술 분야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은 이걸로 어떻게 먹고 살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했었어요. 그래서 먼저 나만의 강점, 특색, 무기가 뭐지? 이런 좀 고민을 했었고요. 그리고 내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을 구별해서 조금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하는 것은 강의, 지금 발표, 그리고 컨설팅, 연구, 기획 이런 것들을 내가 조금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것과 반대로 이제 내가 좋아하는 것은 음악을 한다든지, 그리고 현재 지금 제가 기타 연주를 하고 있는데 기타 연주를 하는 거, 그리고 뭔가 여행을 다니는 거, 이런 것들을 내가 좋아하는구나 라는 이렇게 두 가지 범주로 저에 대해서 조금 분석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당장 먹고 살기는 사실 좀 막막했어요. 왜냐하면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일단 두려움은 좀 있었는데, 주변에 이제 20대 후반쯤 되니까 취업한 친구들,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일한 친구들은 이렇게 성공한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제가 만나러 다니면서 야, 내가 좋아하는 것과 잘하는 것 중 어떤 걸 해야 돼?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직언을 해준 친구가 있었어요. 좋아하는 것은 만약에 일로 하게 되면 싫어질 수가 있다. 하지만 잘하는 것을 직업으로 했을 때는 남들에게 인정을 받고 그 일을 좋아하게 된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 중 먹고 살기 위해서는 내가 잘하는 것을 강점으로 내세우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문화예술과 관련된 일들을 하나씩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잘하는 것에 발표, 컨설팅, 연구, 기획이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선택을 한 게 무엇이었을까요? 연구를 하고 기획을 하고 강의를 하고 발표를 하고 컨설팅을 한다. 내가 처음 접하는 분야에 발을 디디기 위해서 대학원을 갔습니다. 저는 그냥 무작정 대학원을 갔어요. 장학금을 받자는 생각으로 대학원을 갔고, 그래서 이제 대학원에서 연구실에서 일을 하면서 전액 장학금을 받으면서 저는 대학원을 2년 동안 다니게 됐습니다. 그렇게 대학원을 다니면서 생각을 조금씩 확장을 해봤어요. 제가 문화예술이라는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먹고 살 수 있을까?
예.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문화예술 콘텐츠라는 게 하루 8시간 내내 9 to 6 이렇게 계속해서 한 가지 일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분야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조금씩 하더라도 다양한 분야에서 나의 장점을 활용을 하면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했었고, 그거에 대해서 분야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정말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제가 이제 기타 연주를 하니까 악기 연주를 하면 뭔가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리고 그거의 생각에 확장을 해서 그러면 남들에게 악기를 가르쳐주면 뭔가 레슨비를 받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리고 음악 활동을 하면서 음원을 발매를 해서 온라인상에 유통을 하면 150원, 230원 이렇게라도 좀 <laughs> 들어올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런 고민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연 기획같이 이제 뭔가 시민분들을 초대를 해서 티켓팅을 좀 하면서 이렇게 좀 판매를 하면, 공연 기획일을 하면 또 수익이 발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원에서 배운 지식을 기반으로 뭔가 나의 도움이 필요한 데 가서 이런 것들 좀 알려주고 좀 개선점을 말해주는 컨설팅을 하면 또 그걸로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위원회 활동이라고 있는데요. 사실 어떤 분야든 시든 도든 가보시면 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전문 분야들의 위원회들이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사실 위원회를 <laughs> 가시면 회의 참석 수당이 조금은 나옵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도 조금 시나 도의 발전을 위해서 좀 말을 좀 하면서 그런 데서 수당을 조금씩 받으면 또 그게 조금의 나의 수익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참여를 좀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혼자 악기 연주를 하는 것보다 이렇게 뭔가 그룹을 이뤄서 좀 더 풍성하게 음악 활동을 하면 나를 찾는 곳이 더 늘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이제 밴드도 결성을 했었고요. 그리고 이제 관련 기관 취업인데요. 제가 지금 문화도시센터 직원이잖아요. 그래서 문화예술 관련된 또 기관에 취업을 하면 먹고 살 수 있지 않을까. 그 외에도 이제 기타 등등인데요. 기타 등등은 이제 제가 뒤쪽에 계속 이제 제가 활동을 했던 사진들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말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생각 확장하기 분야에서는 제가 사실 문화예술로 먹고 살기라고 이제 주제를 잡았는데 꼭 문화예술 분야가 아니더라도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잘해 라고 했을 때 영어를 가지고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정리를 해보시면 그거에 대해서 생각들이 많이 확장이 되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씩 먹고 살 수 있는 길들에 대해서 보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생각만 하고 실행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이제 힘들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과감하게 실행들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해온 활동들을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혼자 이렇게 공연을 막 했어요. 여기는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는 이제 데킬라즈라는 광주에 있는 바인데요. 여기서 공연을 하면은 일단 음료나 이런 것들을 공짜로 먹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공연이 좋았으면 관객들이 팁도 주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정기적으로 제가 바에 가서 이렇게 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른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밴드를 결성해서 이렇게 공연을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옆에 이제 세 개가 다 그건데, 두 번째 사진은 이제 기관에서 뭔가 이제 기획 공연을 요청을 해서 제가 프로젝트 팀을 꾸려서 갔던 거고요. 그 외에는 이제 축제라든지 제일 오른쪽은 이제 재즈바 이런 데서도 저희한테 공연 요청이 있어서 가서 이제 공연비를 받고 이렇게 공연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공연을 제가 사실 음악이 아까 이제 악기 연주가 이제 좋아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취미인데 취미 생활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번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매력적이었어요. 네. 아까 이제 저희 문화도시의 이태경 코디네이터님도 계시는데 2012년, 2013년도에는 거리에 이제 버스킹 문화가 되게 활성화가 됐었거든요. 그때 이제 버스킹을 나가면 팁박스에 이제 <laughs> 관객분들이 팁을 주시는데 혹시 막 얼마 정도 들어올 것 같아요? 예상. 팁박스에 돈이 얼마 정도 들어올 것 같다. 네. 15만 원? 네, 역시 굉장히 근접했어요. 또 네, 한번 이렇게 저희가 버스킹 나가면 한 2시간에서 4시간 정도를 하는데 보통 2, 30만 원 정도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되게 적게 버는 거였고요. 사실 부산에 활동을 하는 유명 버스커들 같은 경우는 그때 하루에 150만 원 이렇게 막 버스킹으로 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소식들을 보면서 아, 이렇게 나에게는 취미 활동인데 보통 취미 활동하면 돈을 쓰잖아요. 등산을 가시든 낚시를 하시든 뭘 하시든 이제 돈을 쓰는데 나는 취미 활동으로도 이렇게 돈을 벌 수가 있구나 라는 것이 이제 생각이 전환이 되어서 굉장히 더 열심히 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기획 일을 했을 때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기업 파티, 그리고 개관식, 그리고 이제 이거는 3.1절 기념 행사, 시에서 하는 기념 행사, 그리고 단오제 이런 것들 이제 시에서 의뢰를 받아서 이렇게 기획 업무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처음에 당연히 경험이 없는 사람에게 일을 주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저런데 행사나 이런 데들 계속 따라다니면서 일단 일들을 어깨너머로 좀 배웠고, 그 다음에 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이제 적극적으로 제가 가서 제안서를 드리고 해서 이런 사업들도 할 수 있었습니다. 계속 이어서 이제 기획 행사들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 단체에서 자체적으로 기획했던 행사들이고, 이거는 이제 담양군에서 했던 행사인데 22개 전라남도 22개 시군 막걸리를 전부 다 저희가 공수를 해서 막걸리 축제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년 정도 저희가 이제 그때 담양의 도시재생 공간인 해동주조장이라는 곳에서 이제 전통 행사들을 계속 기획을 해서 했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 행사에 가서 입상도 할 수 있어요. 입상을 하면 상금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행사에 기획자가 아니라 참여자로 가서 뭔가 입상을 해가지고 상금도 벌고, 예, 그런 식으로 조금씩 수익을 늘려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뭐 강연자나 뭐 아니면 컨설턴트로 참여를 했을 텐데요. 2017년도에는 이제 아시아문화전당에서 축제기획자 양성 아카데미에서 강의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순천시에서 했던 문화의 달 행사입니다. 2018년도에 그때도 제가 facilitator로 같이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 외에 아까 말씀을 드렸던 위원회 같은 데서도 위촉을 받고 계속 활동을 했었고요. 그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시에서 이제 시장님께서 상도 주시고, 네, 그랬습니다. 네. 지금이랑 좀 얼굴이 많이 다르죠. 네. 그리고 <laughs> 그 다음에는 강연입니다. 강연. 이거는 이제 장애인 학생들 제가 이제 가서 악기를 가르쳐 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학생들뿐만이 아니라 타겟팅을 바꿔서, 그러니까 같은 콘텐츠여도 타겟팅이 다르면 또 두 개의 자원으로 나눠지는 거죠. 그래서 장애인 학생들에게 제가 악기를 가르쳐 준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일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뭐 악기도 가르쳐주고, 그리고 이제 제가 활동했던 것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처럼 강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문화도시센터 포럼 때 사회를 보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그 외에 이제 사회나 이런 것들도 많이 봤었고요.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또 뭐 이렇게 돈 버는 거 외에도 굉장히 재밌는 일들이 많았어요. 여기 김영석 작곡가거든요. 네, 김영석 작곡가에게 직접 저희가 곡을 의뢰를 해서 곡을 받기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자주 나오는 조나단 아시죠? 네, 홍어 먹는 친구. 예. 자네 부모가 전라도 사람인가? <laughs> 라는 오해를 받는 그 조나단이라는 친구인데, 이 친구하고 같이 뭐 국밥도 먹고 수육도 먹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홍보대사로 위촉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만나서 또 인연이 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화예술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제가 만나고 싶었던 사람들도 좀 만나고 이런 것들이 더 동기부여로 다가왔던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TV에 출연을 했던 겁니다. 문화기획자 대표로 이렇게 TV에 출연을 해서 뭔가 이렇게 심사위원으로서 전문가 발언도 했었고요. 네, 제일 마지막 사진은 이제 조금 낯익으신 분이 <laughs> 계실 거예요. 여기 오른쪽에 선글라스 끼신 분이 여기 이태경 코디네이터입니다. 예. 제가 아까 말했던 담양군에서 했던 해동주조장에서 22개 전라남도 22개 시군 막걸리를 모아놓고 했던 축제 때 저희가 공연팀으로 또 섭외를 해서 같이 사진을 찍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두 장이 있거든요. 제가 2년 내내 섭외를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before after 사진이 있는데 사실 그냥 애프터 사진만 넣었습니다. before 사진 둘 다 너무 초췌했어가지고 <laughs> 조금 더 나은 사진으로 넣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활동을 했던 것들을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예, 오늘 사실 뭐 기획서 쓰는 법, 뭐 아니면은 뭐 사업 따로 가는 법 이런 것들 학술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는 자리는 아닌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조금 이런 저희 활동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혹시라도 나중에 또 어떻게 기회가 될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제 문화기획자 양성자 아카데미나 이런 데서 좀 뵙게 된다면 오히려 더 이제 기획서 작성법이나 이런 것들을 알려드릴 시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마지막 이 페이지가 가장 중요한 말인데요. 활동하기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네, 문화예술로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타를 아주 잘 치는 것도 아니고요. 기획을 아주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발표를 아주 <laughs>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다 능력치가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저는 한 개의 분야로 오랜 시간을 투자를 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 내가 조금씩 다 어느 정도 할 수 있으니까 이거를 활용을 해서 적재적소에 분배를 해서 먹고 살자라는 길을 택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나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대한민국 사회에서 교육을 받고 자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주입식 교육을 받다 보니까 이렇게 자발적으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낯설 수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또 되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어려웠었는데 계속 하다 보니까 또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이런 이야기도 할 수 있는 이런 데까지 왔고요. 무엇보다 활동을 하면서 실제로 부딪혀 보세요. 네. 부딪혀 보다 보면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을 했던 거랑 실제로 했을 때 다르거든요. 그래서 부딪혀 봤을 때, 아, 이거는 내가 못하는 일이구나. 아, 이거는 내가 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하더라. 이런 것들을 발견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여러분들도 용기를 내서 내가 가진 장점이 뭔지 파악을 하시고 이거를 어떻게 여러 분야에 활용을 할 수 있는지 이거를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더 재미있는 삶이 펼쳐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다들 저의 짧은 이야기 들어주시느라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예, 이상입니다.
네, 혹시 질문 있으신 분?